오늘의 말씀 고린도후서 7장 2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넓혀서 우리를 받아주십시오. 우리는 아무에게도 부당한 일을 한 적이 없고 아무도 망친 적이 없고 아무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을 책망하려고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전에도 말했거니와 여러분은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어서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큰 신뢰를 두고 있으며 여러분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온갖 환난 가운데서도 나에게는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칩니다. 우리가 마게도니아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의 육체는 조금도 쉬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로 환난을 겪었습니다. 밖으로는 싸움이 있었고 안으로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의에 빠진 사람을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디도를 돌아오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가 돌아온 것으로만이 아니라 그가 여러분에게서 받은 위로로 우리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나를 그리워하고 내게 잘못한 일을 뉘우치고 또 나를 열렬히 변호한다는 소식을 그가 전해줄 때에 나는 더욱더 기뻐하였습니다. 내가 그 편지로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더라도 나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편지가 잠시나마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는 것을 알고서 후회하기는 하였지만 지금은 기뻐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아픔을 당했기 때문이 아니라 아픔을 당함으로써 회개에 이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아파하였으니 결국 여러분은 우리로 말미암아 손해를 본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은 회개를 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로 마음 아파하는 것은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목회자로 그리고 선교사로 사역한 지 30년이 넘는 동안 종종 오해를 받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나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서 실망했다고 말해주시는 분들과는 잘못은 인정하고 오해하신 부분은 설명하면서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지만, 때때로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으시고 왜 연락을 끊으셨는지, 무엇에 상처를 받으셨는지 알려주지 않는 분들과는 결국 멀어져서 관계가 회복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 중에는 이미 소천하셔서 천국에 가서야 무슨 사정이었는지 들을 수 있는 분도 계셔서 그런 분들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기도 합니다. 누구라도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해가 풀리지 않는 동안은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는 마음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렇기에 오해가 풀리고 관계가 회복되면 그만큼 기쁜 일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사도 바울을 비방하던 이들은 바울이 불의를 행하고 사람들을 해롭게 하였으며 누군가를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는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 듣고 그를 큰 스승과 같이 따르던 고린도 교회 안에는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 오해한 어떤 이들은 바울을 대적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죽어도 살아도 함께할 동료라고 고백하며 오해가 풀리기를 인내하며 기다립니다. 그리고 편지를 보내 오해를 풀려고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디도를 통해 들려온 소식은 고린도 성도들이 오해를 풀고 회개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그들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비로소 안심하고 기뻐합니다. 사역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오해로 인해서 상처를 받습니다. 오해받은 사람도 그리고 오해를 한 사람도 마음의 상처를 품고 살아가게 됩니다. 왜 그랬는지 정말 사실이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구차하기도 하고 내가 그러지 않았다고 그런 의미가 아니었다고 변명하는 것도 구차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서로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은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기에 오해할 수는 있어도 그것을 틈타서 사단이 우리를 망가뜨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해를 하고 거리가 멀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서로를 신뢰하고 사랑하며 가까웠던 관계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안에서 기도를 통해 다시 한번 서로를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지혜로운 마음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노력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함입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오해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오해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면 인내하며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어서 그 오해를 풀어주실 것입니다.